친구들 안녕! 6월 유아유치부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해요. 우리 다 함께 기쁨으로 찬양해요.
왕왕왕왕 나는 왕이다. 하나님 나라의 나는 왕이다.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왕, 나는 왕, 나는 왕이다. 내 앞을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리라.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왕, 나는 왕, 나는 왕이다. 이제 손을 들고 우리 친구들 찬양할게요. 우리 모일 때 주 성령이 임하리. 우리 모일 때 주 이름 높이리. 우리 마음 모아 주를 경배할 때 주님 축복하시리. 주님 축복하시리. 우리 방언으로 기도할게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친구들, 이제 복음이 선생님 말씀을 들으러 출발!
친구들, 벌써 6월 둘째 주가 되었네요. 6월 둘째 주 설교의 제목은 예수님과 성령님이에요. 우리가 첫째 주에 우리의 위치에 대해서 배웠죠. 우리의 위치는 하나님의 우편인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자리에 앉아 있다고 했어요. 그런데 우리가 첫째 주에 이야기했을 때 우리는 이 땅에 살지만 이 땅에 속하지 않았다고 말했어요. 그러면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요? 그렇게 물어보는 친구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은 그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우리는 이 땅에 살 때 우리 각자 각자 개인으로 살지 않아요. 우리를 다른 사람들이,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를 무엇이라고 부르는지 아나요? 선생님이 한번 이야기 들려줬던 것 같아요. 우리를 그리스도인, 이라고 말한다고 들려줬어요. 그리스도인은 무슨 뜻이냐면 예수를 믿지 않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잘 믿는, 예수님과 같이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고 오, 정말 기름 부음 받은 예수님을 닮은 예수님과 같이 사는 사람들이구나 하면서 불러줬던 이름이에요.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요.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예수님과 같은 자리에서 예수님처럼 이 땅을 다스리며 살아간다는 뜻이에요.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보면서 얘는 어느 학교에 다니지? 얘는 어떤 유치원에 다니지? 얘는 어떤 집에 살지를 볼 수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보실 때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지체로 보세요. 우리 몸에 여러 가지 기관들이 있죠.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말하는 입도 있고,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인사하는 손도 있고, 걸어온 발도 있어요. 그런데 이 모든 지체들이 각각 따로 떨어져 있다면 얼마나 무섭겠어요. 선생님이 예전에 이런 얘기 해줘 본 적 있을 거예요. 이 제목은 입이 똥꼬에게라는 책이에요. 어느 날 몸에 있는 친구들이 각자 자기 자랑을 시작했대요. 나는 눈이야. 내 눈 참 예쁘지. 반짝반짝 얼마나 예뻐? 내가 눈을 깜빡깜빡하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너희들이 이 몸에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왕이야 하고 눈이 자랑했어요. 그러자 코가 흥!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 내가 킁킁 냄새를 맡고 숨을 쉬지 않으면 너희들이 살 수 있겠어? 허? 그러니까 내가 왕이야! 라고 또 코가 이야기했어요. 그러니까 입이 오물조물조물 있다가 얘기했어요. 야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 말하려면 입도 필요하고 너희들 하루에 한 번이라도 밥 안 먹어봐. 얼마나 배고파? 근데 계속 입이 없다고 생각해봐. 어떻게 먹을 거니? 그러면서 또 입이 이야기했어요. 아니야, 내가 최고야. 그랬더니 손이 하는 말이, 야, 손이 없으면 너희가 뭘 물건도 잡을 수 없고 머리도 만질 수 없고 간지러우면 긁을 수도 없어. 그러니까 손이 최고야. 서로 각기 자기 자랑을 했어요. 그런데 갑자기 저기서 뭔가 쭈삐쭈삐 조용히 하고 있는 친구가 한 명 보였어요. 알고 보니까 똥꼬였어요. 친구들은 똥꼬를 보자마자 아, 제발 제발 냄새나는 똥꼬 말도 못하고 있네. 어쩐지 너는 우리 몸에서 필요 없는 존재야. 너는 완전 없어져야 돼 하면서 똥꼬한테 얘기했어요. 근데 똥꼬는 속으로 나도 필요해서 하나님이 만든 건데 생각했지만 너무 속이 상했어요. 그래가지고 친구들이 놀리는 바람에 똥꼬가 그래, 너희들 나 없이 살아봐 하고 똥꼬가 집을 나가버렸어요. 몸을 떠나버렸어요. 그런데 친구들이 처음엔 너무 좋은 거예요. 눈이 말했어요. 와, 저 더러운 똥꼬를 안 보니까 너무 좋다. 코가 말했어요. 저 더러운 똥꼬 냄새를 안 맡으니까 너무 좋다. 입이 얘기했어요. 그래, 난 그래서 맛있는 거 많이 먹을 수 있어. 왕왕왕 먹고 손도 여러 가지 음식들을 많이 먹었어요.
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3일이 지났어요. 그런데 갑자기 배가 부글부글부글부글부글 하면서 친구들이 누구를 찾기 시작했을까요? 똥꼬 어디 갔니? 똥꼬 어디 갔니? 왜 찾았을까요? 너무 많이 먹고 소화를 시켰기 때문에 똥꼬는 뭐 하는 곳이죠? 더럽지만 우리 몸에 있었던 영양분을 다 몸에서 가져가고 영양분을 다 빠져나간 노폐물을 버리는 곳이잖아요. 그래서 친구들이 똥꼬를 찾았어요. 어디 가니 똥꼬야? 아! 똥꼬가 보이질 않았어요. 어떡해요? 그렇게 똥꼬를 놀리던 입이 갑자기 이상해 이상해, 배가 너무 아프다. 갑자기 똥꼬가 해야 될 일을 입이 해버리고 말았어요. 어떡해요? 친구들이 더러워. 아, 근데 친구들은 그 순간 깨달았어요. 맞다. 똥꼬가 필요한 일이 있었구나. 너무 중요하구나. 우리 모든 게 다 있어도 똥꼬도 더 필요했구나 하면서 똥꼬에게 미안하다고 사과했어요. 그래서 똥꼬가 다시 돌아오고 이제 몸의 기능을 하게 되었어요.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그리스도인으로 이 땅에 살아가요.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건 그리스도가 머리시고 우리가 그 몸의 지체로 이 땅에 살아간다는 뜻이에요. 그러면 우리 친구들, 너는 필요 없으니까 싫어. 너는 조금 미워. 너는 아니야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? 아니에요. 어느 것 하나, 어떤 사람 하나 그리스도 안에서 나쁜 사람이 없고 필요 없는 사람이 없어요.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 주님이 머리시고 우리가 그 몸의 지체로 이 땅에 살아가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을 그리스도인으로 다스리며 살아가는 거예요. 내가 그리스도가 없으면 내가 이 땅에서 아무리 잘나도 아무리 똑똑해도 나는 이 땅에 살아가는 이유가 별로 없어요. 왜냐하면 우리는 이 땅에 살지만 이 땅에 속하지 않았다고 이야기해 주었잖아요. 맞아요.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거예요. 우리 다 함께 고백해 볼까요? 나는 그리스도인! 맞아요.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권세를 가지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이 땅에 살아가는 거예요. 맞아요. 우리가 5월에 성령의 인도를 배웠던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우리에게 주님께서 이야기하세요. 근데 그 이야기하시는 것은 성령님의 음성이에요. 보이지도 않아요. 그런데 성령님이 각자 각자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에게 이야기하신다고 말했죠, 선생님이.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 살아가는 거예요.
우리 친구들 6월 한 달 동안 아, 내가 누구지? 하면 아, 나는 그리스도인. 나는 이 땅에 살지만 이 땅에 속하지 않았고 나는 늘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 이 땅을 다스리며 살아가는 노랑이구나. 이 고백이 6월 한 달 동안, 아니 평생 동안 우리 친구들의 입술에서 떠나지 않기를 바래요. 그러면 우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. 기도할게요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의 위치가 예수님과 같은 위치예요. 그런데 예수님과 우리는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머리고 우리가 그 몸의 지체래요. 지체 중 어떤 것 하나라도 없어지거나 아프면 우리는 살 수가 없어요. 주님, 우리가 그리스도의 머리 되심과 그리고 우리가 그 몸의 지체로 부분으로 이 땅을 함께 다스리며 이 땅에서 승리하는 노랑이로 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. 그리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, 우리를 오늘도 인도하셔서 우리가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에게 인도하시고 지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
친구들 안녕! 6월 두 번째 퀴즈 시간이에요. 선생님과 즐거운 퀴즈 풀어보아요. 땡땡땡땡은 성령님이 활동하시는 상태예요. 예수님의 옷자락에 땡땡땡땡이 있었기 때문에 그 옷자락을 만진 아픈 사람이 나았어요. 예수님 안에 있던 땡땡땡땡이 예수님의 옷자락에 전달된 거예요. 예수님 안에 계셨던 성령님이 우리 안에도 계세요. 우리를 만나는 사람도 나음을 얻을 수 있어요. 여기서 땡땡땡땡은 무엇일까요? 정답을 알고 있는 친구들은 선생님께 알려주세요. 정답을 맞춘 친구들은 선물을 드릴 거예요. 정답을 모르는 친구들은 6월 믿음의 씨앗 9번째 시간을 찾아보세요. 그럼 친구들 안녕!